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오일 기준으로 란이 밸런스 패치가 됐습니다. 네 개의 밸런스 패치가 예정되어 있었고, 이제 마지막 샤이를 남겨두고 세 번째 밸런스 패치인 란의 밸런스 패치까지 진행이 됐고요. 많은 기대를 하셨던 란의 밸런스 패치 과연 어떻게 됐을지 우선 하나하나 설명부터 살펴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둥! 탁! 자, 일단 란의 밸런스 패치입니다. 기본적으로 회피, 전멸의 이동 속도와 이동 거리 소폭 증가했다. 란의 회피는 뭡니까? 경공입니다. 이 경공의 기본적인 이동 속도와, 이동 속도와 이동 거리를 증가했다. 이 말인데, 사실 기존에 란을 하셨던 분들은 아, 별로 이제 어, 어, 좀 빨라졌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홍련을 갔다가 란으로 오신 분들은 어, 별로 빨라진 게 없는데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근데 시-, 실제로는 이거보다 많이 느렸습니다. 홍련 갔다 오시니까 원래 빨랐던 줄 아시고 착각을 하시는데 원래 느렸어요. 이 정도면 예전보다 많이 빨라졌다. 예, 이동거리 좀 길어졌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다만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기대치에는 좀 못 미치지 않나라는 거리인 것 같아요. 그죠? 음. 저 기대치가 높은 거에 비해서는 좀 아쉽다라는 거고. 자, 다음 살풀이죠. 이 살풀이라는 스킬은 메인 딜링기인데, 이게 살풀이 스킬을 다 보여드릴게요. 어떤 거냐면은 기본적으로 란을 하셨던 분들 아시겠지만 요거 세 번째 여기 있는 스킬입니다. 여기 세 번째 스킬. 요거를 하면은 광역으로 빵! 이게 어떻게 쓰냐면은 쓰면서 꽝! 연결 쓰, 쓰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피어나는 지하 이후에 원래 살풀이 콤보로 넘어뜨린 다음에 데미지 꽝! 이렇게 이제 기본적인 스킬이었는데, 중요한 건 원래 이 스킬이 슈퍼아머가 아니었어요. 슈퍼아머가 아니었는데 이번 스킬로 오면서 어떻게 바뀌었다? 네, 기술 사용 시 슈퍼아머 효과를 추가했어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콤보를 넣을 수가 있고, 기술의 공격 범위를 명확하게 표시하기 위해 이펙트 효과를 변경했고, 공격 범위 증가, 피브이 사냥 데미지 증가됐죠. 피브이피 데미지를 증가했어야 했는데 사냥 데미지가 좀 증가가 됐습니다. 일단 그래서 어, 연결, 피어난 지하 이후에 연결 속도가 좀 빨라졌다. 그리고 범위 증가돼가지고 일단은 뭐 사냥이나 또는 피브이피 할 때 훨씬 더 좋아졌다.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좀 상향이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자, 란의 밥줄이죠. 피어나는 지화. 그냥 쉽게 설명해서 란팽이에요. 팽이. 뺑뺑 도는 거. 피어나는 지화란 스킬인데, 뭐 살짝 먼저 보여드리고 하자면은 지금도 계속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뺑뺑 이게, 이게 팽이에요. 이거. 자, 요, 요거 두 번째, 두 번째 요겁니다. 여기에서 뺑뺑 도는 거. 피어나는 지화. 피어나는 지화. 이렇게 사용되는 건데, 자, 기존보다 어떤 게 바뀌었는가? 음. 어, 기술 버튼 유지 시 한 번 더 회전하며 공격할 수 있도록 개선을 했고, 그냥 쭉 이제 계속 팽이를 좀 길게 돌 수 있게 바뀌었다는 말이고, 그리고 이제, 어, 공격 속도를 대폭 증가했다. 좀 빨라졌죠, 팽이가. 네. 이동 속도, 그러니까 뒤로 원래는 빨라졌다는 거는, 원래는 예를 들어서 다다다다다다닥 때렸다면 다다다다다닥 그냥 딜을 더 우겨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피브이피 데미지가 증가하지 않았어도, 아, 증가, 증가까지 했지만은, 원래는 다다다다다다다닥, 근데 지금 다다다다다다닥 이렇게, 네, 훨씬 더 짧은 시간에 딜을 많이 우겨넣을 수 있게 돼가지고 뭐 이 부분은 좋아졌다는 거고, 이동 속도와 이동 거리를 대폭 증가했다. 그래서 이것도 좋아진 건 맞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너무 그냥 광년 마냥 돌아다닌다고, 예, 미칠 것 같다고. 지금 화면 보시면 아시겠는데 엄청 돌아다녀요. 이동 거리랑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 바람에 그 무한으로 돌아다닙니다. 근데 딱 돌아다니는 거 보면서 뭐가 느껴지시나요? 와, one shot one kill 사냥터면 사냥 개빠르겠다. 일단 분당kill은 씹어먹을 것 같습니다. 진짜로. 분당kill, one shot one kill이 중요해진 상황이 오면은 이 란은 씹어먹을 것 같은데, 고트력 사냥터가 중요하니까 일단 지금은 고트력 사냥터에서는 그냥 보통 정도인 것 같아요. 좀 조-, 중상급인 것 같고, 우선은 이 스킬 개선으로 인해 가지고 거의 광년 마냥 돌아다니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기술 사용 후에 아까 설명해드렸죠? 살풀이를 빠르게 이용할 수 있, 있도록 개선됐다. 원래 콤보인데, 자, 원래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팽이 돌다가 살풀이 빡! 근데 이게 빨라졌다는 거죠. 돌다가 살풀이 빡! 이렇게. 원래 살풀이는 약간 응 빡인데 팽이 돌다, 팽이 돌다가 빡! 음이 없어진 거죠. 그런 식으로 연기가 빨라져서 뒤를 우겨 넣는데 좋아졌다. 아, 투기장에서 좀 좋아졌을라나? 음. 기술의 최대 타격 횟수를 이 회 증가했다. 육 회에서 팔 회로. 그러니까 원래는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였는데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바뀌었다는 소리죠. 다다다다다다에서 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이렇게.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바뀌었는데 타격이 데미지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피브이피 데미지가 바뀌진 않았어요. 타격수가 늘었는데, 근데 중요한 건 공격 속도가 증가했죠. 아, 데미지 안 올랐으니까 데미지 상향이 별로 없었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타격, 또 타격 숫자가 두 번 늘어, 늘었고, 두 번 늘면서 데미지가 더 두 방을 더 우겨넣을 수 있게 됐어요. 똑같은 시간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상향이 많이 됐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피어나는 지화나 살풀이는 상향이 많이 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혼백날림인데, 이 혼백날림은 피브이피, 피브이 사냥과 피브이피 데미지를 다 증가했는데 사실상 이건 안 쓴 스킬이에요. 이게 어떤 스킬이냐면은, 네, 이게 혼백날림이란 아이브 스킬인데 슈퍼 아머 스킬이 아니고 원거리에서 때리는 스킬인데, 자, 일단은 어, 날려볼게요. 혼백날림! 혼백날림! 이렇게 느린 게 no super armor 스킬입니다. 씁니까? 안 씁니까? 사냥에도 안 쓰고, 네, 싸움에도 안 씁니다. 그냥 의미 없는 패치, 그냥 뇌 없는 패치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볼 때는 이번 패치하신 분이 란이 뭔지 몰라요. 혼백날림을 이렇게 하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차라리 시전 속도를 좀 빠르게 하고 전방가드로 바꿨어야 됐어요. 제대로 밸런스 패치를 할 거였으면. 근데 란이 지금 문제점이 뭔지도 모르고 여기에 피브이피 피해량까지, 피브이피랑 피브이 피해량을 증가시키고, 제가 만약에 란을 아는 개발자였다면은 어, 시전 속도 증가에다 전방가드를 넣었으면 딱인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혼백날림 패치 내용을 딱 보니까 아, 이번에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 건드렸구나. 네, 창기형의 유산은 저번 주까지 끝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꽃노름, 무적 스킬인데요. 이 꽃노름은 진짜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원래 제가 유튜브 영상에도 올라가 있지만은 란의 이속 콤보가 있어요. 어떻게 했냐면은 란은 도망가거나 추격을 할 때 어떻게 도망가냐면은 이런 식으로, 요게 봄바람입니다. 돌진한 스킬 봄바람이고, 그리고 전멸하는 경공, 요게 이제 경공하는 전멸이고요. 그래서 섞어 쓰는 거예요. 원래는 어떻게 쓰냐, 봄바람 이후에 경공으로 쭉 나가고 마지막에 꽃노름까지 해서 쭉 도망가는 게 그거예요. 근데 좀 짧아졌어요. 꽃노름 거리가. 원래는 훨씬 멀리 날아가거든요. 근데 거리가 생각보다 짧아요. 이거보다 훨씬 멀리 나갑니다. 시전 속도가 빨라진 대신 짧아졌어요. 원래는 쭉 멀리 나가요. 그래서 사냥에는 못 쓰고 완전 싸움에만 썼던 스킬인데, 이제는 뭐 고투력 사냥도 싸, 싸움에서 사냥에 쓰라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우선 이것 때문에 콤보가 없어진 거예요. 원래는 예를, 원래는 이거 했다가 쭉 날아가가지고 쭉쭉쭉쭉쭉쭉 갔다가 또 떨어지면 바로 무적 쓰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했어야 했는데 시정 속도는 빨라졌으나 거리가 짧아져가지고 조금 요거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너프라고 보면 너프인데 뭐 자기들 딴에는 생각 있게 했겠지만은 기존에 란을 쓰던 유저들 기준으로는 좀 너프라고 생각될 수도 있어요. 시전 속도가 빨라졌다는 거는 좋아졌지만 뭔가 거리가 짧아지고 도리어 무적, 시전 시간이 짧아져. 무적은 그러니까 선딜이 짧아진 건 좋은데 시전 시간이 짧다는 거는 말 그대로 뭐다? 네, 무적 시간도 짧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전 속도가 소폭 증가했다는 거는 원래 시전하는 동안도 무적이었거든. 근데 그 무적도 짧아졌다는 거기 때문에 요것도 개념적으로는 좀 약간 잘못된 패치가 아닌가 싶은데, 물론 이제 어 좀 모션을 빨라지게 하고 어떤 의도인지 보입니다만은 란을 잘 모르는 분인 것 같아요. 확실히 란을 좀 잘 모르는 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일경구와 기술의 공격 범위를 소폭 증가하였고 첫 번째 타격 시 대상을 더욱 빠르게 바라보는 공격 개선. 일경구와는 이렇게 이제 어, 란의 주무기, 네, 란의 주무기, 주무기인 요거, 네, 이름이 정확히 뭐죠? 음. 예, 이 반월추를 내리치는 스킬입니다. 어떤 스킬이냐면은, 네, 좀 보여드리자면은 여기 있는 스킬이에요. 여기 있는 요거, 요거 여기 첫 번째 스킬인데 이렇게 내려치면 땅 땅 때리는 스킬이에요. 네, 때려치면 땅 땅 이렇게 하는 스킬. 이게 원거리 이니시죠. 원래는 쭉 따라가서 땅 땅 이렇게 이니시 굉장히 깁니다. 근데 생각보다 종으로는 긴데 횡으로는 작아요. 그러니까 약간 일자로는 잘 때리는데 이 넓이에 대한 범위는 적어요. 그래서 사냥 스킬은 안 써요. 사냥 스킬은 포함이 안 됩니다. 일반 사냥 트리에는. 근데 스킬 상향을 뭐라 했냐? 피브이 데미지 상향을 했죠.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이것도 피브이피 데미지를 좀 상향해야 되지 않나 싶은데 피브이는 사냥 데미지 상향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예, 아쉬운 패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속 기술의 공격범위 소폭 증가하였다. 증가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앞으로 증가한 거 옆으로 증가한 것 같지는 않고, 자, 탄각추는 피흡 스킬입니다. 네, 탄각추 보여드리자면은 피흡 체력 회복을 하는 스킬이고, 네, 여기에 네 번째 있는 스킬, 네 번째. 요 네 번째 사냥에도 쓰고 피브이피도 쓰는데 이렇게 발차기 장풍 팍 날리는 스킬이에요. 이렇게. 그냥 원거리에서 투기장 같은 거 할 때 쭉 내려와가지고 상대방한테 발차기, 상대방 이렇게 해서 장풍 팍 넘어뜨리는 스킬, 이런 스킬인데, 우선은 딱 보더라도 저번보다 모션이 빨라졌죠. 기본적으로 공격 속도 빨라졌고 범위 증가됐고 피브이 사냥 데미지가 증가됐습니다. 음, 그렇죠. 자, 개발자 코멘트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란 클래스는 안전하게 전장에 진입 및 이탈을 할 수 있는 회피 기술로 공격 기회를 포착하여 우선적으로 적에게 피해를 입히도록 의도하였다. 네, 원래 이런 캐릭이죠. 란이 경공으로 적 중간에 떨어져가지고 상대방이 다 공격할 것 같으면 다시 경공으로 뜨고, 또 떨어졌다가 상대방이 공격할 것 같으면은 네, 혈, 그 무적으로 빠져나오고, 이런 식으로 상대방 어그로를 끄는 캐릭이었는데, 그러나 현재 타 클래스의 기동성과 공격 판정이 개선되어서 의도했던 란의 특성 감소하였다. 그쵸? 당장 홍련부터 란은 상위 호환이고, 그리고 하사신 나오면서 훨씬 더 어그로 끌 수 있게 됐고, 플래처도 마찬가지고, 아크메이션도 마찬가지고, 원래 란이 할 수 있었던 역할을 무려 지금 더 상위 호환인 게 네 개나 있습니다. 네 개나 있기 때문에 이에 경공기술의 기동성과 기술 피해량을 조정하여 란의 특성을 개선하였다. 이 멘트에서 진짜 말도 안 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현재 타 클래스의 기동성과 공격 판정이 개선되어서 그동안, 그동안의 란의 특성이 많이 감소가 됐잖아요. 그러면은 이 기동성과 공격 판정이라든지 이런 상대방의 어그로를 끄는 이런 역할들이 늘어나야 되는데, 기술 피해량을 조정하고 기술의 기동성을 늘렸다. 란의 특성이 개선됐다. 어떤 게 개선이 됐죠? 냉정하게 말해서 이번 밸런스 패치는 사냥 좋아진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사냥이 좋아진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옛날 밸런스 패치로 따지면은 이 정도로 밸런스 패치 했으면은 어, 이 정도면 좀 많이 밸런스 패치 했네라고 느낄 수 있겠지만, 최근에 나온 하사신, 홍련 이런 캐릭과 비교를 하고 아크매지션, 플래처 같은 캐릭과 비교를 한다면은 형편없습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지금 여기서 올 슈퍼아머에 무적기 하나 있는데 전방가드 하나 없이 근접 캐릭이, 전방가드 하나 없고 근처에서 이렇게 팽이로 딜을 넣어야 되는 이런 클래스는 실질적으로 전반적으로 아크메이션급의 개편이 있어야 되는데 이러면은 못 씁니다. 이건 냉정하게 말해서 추후에 패치된 플래처나 플래처 그리고 뭐 아처 그리고 아크메이션 이런 클래스에 비해서 하사신 쓸모가 없어요. 냉정하게 말해서 밸런스 패치를 하긴 했는데 쓸모는 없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사냥은 좀 좋아졌습니다. 이번 밸런스 패치는 딱 한 줄로 평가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 한 줄로, 한 줄로 아니고 두, 두 개로 평가할게요. 첫 번째, 란의 전반적인 사냥이 좋아졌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킬 트리 공유해달라니까 사냥 스킬 트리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사냥 스킬 트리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난원격 R, 일경구와 이것은 피브이피 스킬 라브리프 끼시고요. 휘연한 지어 아이브, 혼백날림 아이브, 살풀이 아이브. 네, 탄각주 라브리프 쓰시면 됩니다. 라브리프 아이브 먼저 하신 다음에 일경구와 마지막에 R 맞추시면 돼요. 난원격까지. 아, 여기 난원격 R 맞추시면 돼요.
자, 이렇게 뭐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하나 좀 아쉬운 거는 진짜 남창기 피디가 전에 그 제가 알기로는 밸런스 패치 관련된 걸 맡았다고 하는데 아마도 저번 밸런스 패치였던 것 같고 이번 밸런스 패치는 솔직히 말해서 기대 이하다. 형편없다. 네, 이렇게 패치하면은 기존, 기존에 있던 상위 캐릭터를 위협할 수가 없다. 거의 연 정도 느낌인 것 같네요. 네, 연 정도 밸런스 패치의 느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밸런스 패치는 네, 실패다. 뭔가 우리가 원했던 확 바뀐 패치는 없다. 다만 기존의 연보, 기존의 란보다는 조금 좋아졌으니까 사냥에는 쓸모가 있어졌다 정도까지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